아, 이제 우리가 공격할 차례구만. 라이너야, 준비됐니?
저 집, 집, 마- 집 만들고 있는데요?
집을 만들고 있다고?
아무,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구만.
아니 이게 누가 누가 집 졌어요? 저 없는 동안?
내가.
아, 근데 포스 쉴드 저거 뭘로 뚫어요? 이, 이따, 이따 나왔다고?
테크 총 쏴야죠. 우리도 뭐 어떡해요.
근데 포스 쉴드도 그거 되나? 고래로 되나?
고래 될걸요?
아, 원소니까.
네, 될걸요?
오케이, 일단 타이탄 왔습니다.
일단, 일단 도착.
어. 근데 쟤네가 오프라인일 수도, 아니, 그, 올, 온라인인가?
슬쩍 갔다 와보죠.
얘네 온라인이에요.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그 늘렸다 줄였다 해요.
야, 원소 파밍 누가 이렇게 했어요?
제가 했어요.
거짓말 좀 하지 마요.
코코님한테 왜 그래요? 할 수도 있죠.
아니, 코크님이 매번 보니까 다 자기가 했다고 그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 그건 맞지.
예. 이거 진짜 코크님이 했어요?
<laughs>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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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못 하잖아. <laughs> 그러면 일단은 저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코크님이 지금 계속 거기 기지 앞에 있는 거예요?
얘네 기지 앞에 있는 걸 보고 있어요.
어때요, 거기 지금?
그냥 포스 필드 계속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그거밖에 없어요. 지도에서 데저트 타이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알겠지 뭐. 우리 기지에 있다는 거.
계속 보고 있어요. 그냥 제가 계속. 사람도 있고.
근데 좀 큰일이네. 저 포스 쉴드를 어떻게 부시냐가 관건인데.
테크 소총을 부셔야겠죠?
근데 터렛으로 쟤네가 가만히 있진 않겠지. 어, 저기 있다.
맞아, 우리 힘듦.
와, 그 정도 거리에서도 다요? 코크님 쏘면?
안 다죠. 안 다죠.
그러니까.
저 아래서 쏘게요.
아, 브루스님! 그러면 타이탄 그냥 뒤쪽으로 넣어가지고 저 테크 발전기를 부셔버릴까?
뭐요?
아, 테크 발전기는 나, 저 replicator.
누구요?
브루스님이 누구예요?
브루스는 누구예요?
아, 부스, 부스, 부스님, 부스님.
어, 나한테 온다.
뭐라고요? 발전기를 뭐라고요?
아, 발전기 아니고 그 터, 그 replicator 밖에 있거든요? 그 제작기?
네, 네.
저걸 부셔버리자고요, 타이탄으로.
저 부서도 근데 큰 손해는 아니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뭐야, 야, 라이너 그거 왜 다 무너뜨려?
마, 마음에 안 들어, 안 들어 그러죠.
와, 자원 그냥 꼬라 박아버리네.
야, 그 라이너 일단은 방어만 좀 해놓고 우리 가자. 일단 이거 타이탄 뽑았으니까.
오케이.
어,
근데 어떻게 갈 거임? 만약에 맥쉴드를 키면은?
쟤네가 맥실드를 키면요?
아, 맥실드가, 맥실드가 아니라 저 그냥 포스 쉴드를 키면은?
지금 이미 켜져 있어요. 근데 포스 쉴드 아래쪽이 얘네가 지금 약간 그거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지 아래쪽으로 붙어서 올라가면은 승산이 있긴 해요. 그럼 부실 순 있어요.
안 돼요. 터렛 맞아요.
아래쪽으로 붙어서 건물 밑으로 붙어서 올라가면.
어차피 기회는 한 번이네 뭐. 이래나 저래나.
그치. 포스 쉴드에 대포딜은 얼마씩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아예. 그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해야 진짜 잘 쳐들어갔다가 소문이 자자할까?
이게 빡쳐서 나한테 온다.
데려와요 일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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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 화, 화나겠나 보다 내가.
하루 종일 거기 가서 그거 하는데 당연히 화나지 걔. 이 번개는 그럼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어?
번개는 애들이 나오려고 하면은 쏘아 제끼면 돼요 그냥. 얘네, 얘네 그냥 출입문 쪽에다가 이렇게 떨궈 놓으면은
아, 그거 쉴드 뚫리죠?
쉴드 뚫려요.
그러면 일단 이거 타고 가서 견제하자. 그러면요 번개로 견제하고 견제하고 뭐 해보자고. 야 라이노야, 너 일로 와봐. 라이노야, 그냥 터렛 몇 개만 들고 여기 위쪽에다가 약간 윗전초 하나만 지어놓자 우리. 여기 위쪽에다가 끌었을 끌어 끌어오거나 애들 견제했을 때 나 나 지금 보이니?
네. 아, 제가 들고 가서 할게요.
어, 너 어딘지 알아? 근데 텔레파시 된 거야?
알죠, 알죠. 느낌 알죠.
어, 여기 한 여기 정도가 지금 제일 가깝거든 그나마. 여기다가 전진기지 하나 놓고 준비합시다. 이제 전진기지 생기면 넘어갑시다. 일단 가지고 있는 게 desert 뿐이니까 부스님이 desert로 견제하고 우리 부스님 엄호해야지 뭐.
일단
부스님 우리 슬슬 출발합시다.
근데 제저트 한 마리로 뭐 할 건데요 이거? 우리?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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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견제하자고요.
그냥 놀러 가는 거예요?
아, 놀러 가는 거지. 이거 어딨어 라이노? 아, 거기다 짓는구나. 라이노 거.
가요? 아무도 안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 저 여기 와있어요. 저기 기지 앞에.
이거 뭐야, 누가 총 쏜다.
얼마 안 들어오네. 번개 한 방인가?
번개 쏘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못 쏘는 거야?
안 쏘는데 아무것도?
아, 번개 지짐이가 안쪽으로 들어갔구나. 그거 멀어서 안 달 거예요 거기는. 저 안에 뭐 두들 맞긴 한다.
어? 어, 두드려 맞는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얘네 집, 얘네 집 밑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 밑에 테크 소총 쏜다. 잠깐만요. 어, 머리 땄다.
나이스. 어디서 쏘는 거예요?
저, 저, 저 집 아래쪽, 집 왼쪽 아래요. 집 왼쪽 아래. 저, 저 나는 거 보이죠? 오케이. 얘네 집 아래쪽에서 올라가면은 이거 거, 결국 걸리겠지?
그거는 이제 천양님이 잘 하면 안 걸리는, 못하면 걸리는 거고.
얘네도 참 잠 안 잔다 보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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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 옥상에 있네요. 왼쪽 위에 옥상 보여요?
잘 안 보이죠? 나는 이렇게 먼데 한 바퀴 돌아야겠구만.
음. 크레님 언제 오셨어요?
저 아까부터 있었는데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어, 앞에 앞에 난다 난다.
가라 플락! 플락이 쫓아간다.
죽여라 터렛.
잡을 수 있나?
뼈마리.
아, 저것도 집어야 되는데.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어, 잡았다.
몰라.
와, 데저트 타이탄 우리가 잡았어. 아, 근데 총 맞추기 진짜 힘들다.
안 보여.
저기 저, 저, 저기 저 replicator 있는데.
아, 저기 확인, 확인.
replicator 입구 쪽. 야, replicator 입구 쪽.
야, 저것 좀 살짝살짝 긁어봐라. 쟤네 집 밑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물도 긁어야 돼, 들어가야 되는데 라이노, 아, 라이노 네가 먼저 가봐.
되겠냐, 라이노야?
되냐? 어? 아, 같이가 안
아!
아!
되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아, 코크님.
네.
어, 왜 그러는 거예요?
저 왜 그래?
또 자요?
정, 정.
예?
니, 이거, 이거, 코코님이 라이노랑 갑옷 캐찰 쓰시죠?
예.
제가 데저트랑 할게요. 이렇게 견제해줄게요. 뭐야, 저 집안에 왜 폭발 일어나?
뭐, 캐찰.
어때? 할래?
하...
오케이.
그래.
나는 갑옷캐차 밑으로 들어가서 저 쉴드 부실게요, 그러면.
오케이.
어. 저, 저 입구 쪽 쏘면 되겠다. 어, 그쪽, 그쪽, 그쪽 계속 쏘면 뭐.
이러고 버티면, 버티고 있으면 되겠다, 이러고.
저는 총이
음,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어.
어, 근데 캐찰이 없는데요?
뭐라고?
크고 있는 것도 크고 있는 건 있어요.
아, 저 터렛 사거리가 좀 괴랄해가지고 어디 사각지대 없나?
야, 중, 테크 중력 수탄 던져도 포스 필드 깨지지 않냐?
어.
대충 운전 좀 하고 있어 봐봐. 아, 캐찰 한 마리 가져갈게요, 제가.
어떻게 해요?
어, 당연히 난 포드 바로 들고 있죠.
아니, 근데 언오피셜에서 그런 꼬물 치는 행위는 왜 하시는 거예요?
아, 뭐, 꼬물을 쳐요, 꼬물을 치기는.
아니, 꼭 저렇게 한두 마리씩 빼놓는다니까.
아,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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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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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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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해, 안 해.
야, 사각지대 안 보이냐? 아니, 참 맵 그지 같긴 하다, 집이.
어, 뭐야?
맥 뭐야?
네?
맥, 맥 던졌어요.
맥, 맥, 맥 던졌어요.
어, 떨어진 거 보여요?
어디 떨어졌어?
안
아래.
어, 떨어진다. 잠깐, 뭐야? 나, 내가, 내가 저거 보러 갈게요. 맥을, 얘네 자꾸 맥을 이상하게 던지는 경향이 있네?
그러게요.
집 밖으로 떠나서 데드 타이탄 쏠라고 했던 거 아니야?
그런 거.
저희 등딱지에 벨로나처럼 던질라 그랬어요.
맥을?
예. <laughs> 던졌는데.
기똥차다, 기똥차.
야, 내려오니까 맥이 또 없다, 야.
어.
네, 맥.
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아, 거기 있구나. 어, 저 포딩한다. 포딩했죠, 포딩했죠?
아니, 아니, 아니.
네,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바로 아래 있어요.
어, 포딩 했어요.
어디, 어디?
네, 훅 꽂았어요, 훅 꽂았어요. 훅 꽂았어요.
어디, 어디?
제가 훅 꽂았어요.
오케이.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아, 거기, 거기 있어요? 저 기다려봐.
네. 아, 제가 그냥 데리러 갈게요. 저희 집으로.
어딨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맥 있나? 아, 다들 진짜 잘한다.
네.
시체 어딨지?
맥 있어요. 제 데어트,
어디서 시, 시체 어딨어?
데, 데스 타이탄
데어트 안에.
아, 빨렸어?
안 했어요.
예.
네.
오케이.
보세요, 한번.
아, 훅 잘 집었다, 이번에.
아, 저, 아, 조금 잘하네?
이상한데?
왜?
코코님 핵 쓰는 거 아니야?
오, 진짜네?
맥, 맥, 어, 맥 이거 쓰면 되겠다.
이백이십오짜리 맥. 레전드.
맥 먹었어요?
예, 맥 먹었어요.
네.
오, 웬열?
아, 코코님 이거 어떻게 낚는 거예요, 진짜. 나, 난 못 낚겠어, 이거.
아,
<laughs>
뭐 죽었어, 콩고님.
<laughs>
훅으로 맞추는 거야?
네.
예샷 해야 돼요, 예샷.
와.
뭐야, 다 뺐음?
일단 뭐 캐찰이 없어서 계속 애들이 겐세이 놓으면 체력만 달아요.
저 좀 빠져 있어요, 그냥.
음.
다 했는데 나랑 갈 사람, 나랑 움직일 사람?
라이노가 가요. 아, 아니다, 아니다. 라이노가 그거 운전하고. 그, 뭐, 갑옷 캐찰로 가서 씨포 붙이자는 거예요, 부스님?
씨포도 붙일 때도 있고 뭐 테크 소총 쏠 때도 있고 뭐 가지각색이.
네. 어, 가, 저랑, 저랑 갑시다. 제가 갈게요. 예, 가죠.
그래, 그럼 가요.
예. 저 씨포, 아, 저 씨포 가져와야 되죠. 있어요, 안에?
가져와야 돼요.
아, 내가 가져올게.
나도 좀 있긴 한데 소총도 챙겨야 되고요.
아, 소총 있어요. 이거, 이거, 가, 이거 번개 견제를 잘해줘야겠는데?
음.
뭐야, 왜 또 떨어진다, 쟤.
여기 또 떨어진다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맥 저거 떨어지면서 또?
여기 올라와서 앉으세요.
잘못
아, 오케이.
됐어요?
고!
어, 타이, 타이탄 하고 있구나. 오케이, 갈게. 우리 움직인다.
오케이.
가자.